이게 사람한테 쫓겨 다녀야 돼. 31살에. 이게 임신생분들이 쫓기고 다녀야 돼. 그래서 임신생분들 좀 조심하시고 욕심도 많아. 너무 똑똑해 얘네들이. 시도를 하고 많이 2020년대 했다 그러면 2023년도에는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될 것 같아요. 2022년도에 힘들었던 게 2023년도에 그대로 되지 않을까. 남의 돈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남한테 망신살이 있고 관재수가 있고 넘어지는 낙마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악의 띠 TOP3. 토끼랑 충은 다 원숭이거든. 이게 그렇다고 해서 다 원숭이띠들 올해 범띠 임인년 범띠잖아. 임인년 범하고 다 죽이고 내년에도 똑같이 해당이 되는 거야. 그래서 원숭이띠가 악삼재라고 하는 겁니다. 삼재는 3년 아닙니까? 1, 2, 3. 그래서 내년에 눌삼재니까 내년에도 해당이 될 것 같아. 그러면 원숭이띠 삼재 31, 임신생 내년에 32살 되죠. 이분들 조심하고 관재 걸린 사람 관재 걸리고 건강이고 이동수가 있으니까 있는 거를 정리를 하고 새롭게 나가고. 이게 사람한테 쫓겨 다녀야 돼. 31살에. 이게 임신생분들이 쫓기고 다녀야 돼. 그래서 임신생분들 좀 조심하시고 욕심도 많아. 너무 똑똑해 얘네들이. 자, 그리고 올해는 무신생 원숭이 띈다 그죠? 이분들도 아유 해가 바뀌었으니까 올해는 개안깨치. 아유 눌삼재는 제3재입니다. 들어올 삼재는 업삼재고 눌삼재는 제3재고 날삼재는 명삼재입니다. 그래서 제3재니까 똑같이 가는 거야. 조심하시고. 이 기유생분들 본다 그러면 올해 뭐든지 죽을 목숨에 아마 2022년도에 힘들었을 겁니다. 2023년도에 이동 변수가 다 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마음을 잡고 간다 그러면 오히려 기유생분들은 기회가 될 것 같고, 같은 닭띠라도 20대 닭띠를 본다 그러면 20대 닭띠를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20대 닭띠가 계유생이거든요. 계유생분들도 고생 많이 했다. 자, 여기에서 그러면은 60대, 70대를 간다. 60대에서는 67세, 60대에서는 병신생, 원숭이 정유생이거든요. 70세 을유생 분들 조심하세요. 79수면은 9수 명입니다. 명. 건강이 들어가니까. 그러면 뭐냐면 원숭이하고 닭띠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저기 뭐야 또 조심해야 돼. 또 띠들이 또 띠가 하나가 있는 게 찌띠들 조심해야 돼. 찌띠, 찌.
망신살이 있어. 찌띠 조심하세요. 망신살. 망신살이라 그러면은 뭐냐면은 옷이 임자생 분들 올해 뭐 새롭게 내가 시도를 하고 많이 2020년대 했다 그러면 2023년도에는 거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될 것 같아요. 2022년도에 힘들었던 게 2023년도에 그대로 되지 않을까. 그래서 변수 변화를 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임자생 분들이 찌띠는 임자생도 있고 저기 뭐야 그 39살 갑자생 있죠. 갑자생 올해 39살 내년에 40살 되거든. 자, 갑자생 분들은 남의 돈을 땡가묻고 남의 돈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남한테 망신살이 있고 간재수가 있고 넘어지는 낙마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넘어지고 자빠지고 하는 게 일이 있는 거니까 갑자생 분들은 남한테 돈 빌린 거 있으면 돈을 빨리 갖고 전화를 하고 잠수를 타면 안 됩니다. 갑자생 분들 내년에는 수가 간재수가 엮이고 몸수가 건강은 안 좋기 때문에 갑자생 분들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병자생들 내년 64세 병자생 분들도 내년에는 건강 챙기십시다. 예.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